이거 올라가야 돼. 구름 움직이는 속도 보세요. 바람도 엄청 불고 비도 엄청 오고 꼭대기는 보이지도 않는 저 천도봉. 가봅시다. 천도봉으로. 다들 녹초가 돼서 오시는데? 이거 맞아? 가는 거 맞아? 아, 중국인들은 참 신분증 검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신분증 검사가 있네. 자, 통과했습니다. 신분증 보여주고. 여기서 탈출 못한 사람을 찾기 위해 신분증을 체크하는 건가? 이게 신분증을 찍고 들어갔는데 찍고 안 나오면은 여기서 실종됐다는 거잖아. 즉, 굉장히 위험하다는 뜻. 오! 어, 천국 갈 뻔했네. 빠졌어. 여러분, 드디어 티엔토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것이 바로 티엔토펑. 도착은 했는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그래도 티엔토펑에 왔다는 그것만으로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올라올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. 제가 저 지나가는 길을 보여드릴게요. 생명의 위협에 느껴지는 게 여기야, 여기. 와, 저기서 나 죽을 뻔했잖아, 진짜. 여기 이 다리를 지나가야 되거든요.
哇
오, 오,
哇，牛逼！
와, 와, 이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야 돼.